억스코리아 박찬웅 실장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억스코리아 어떤 회사인가요?
억스코리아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스마트폰 액세서리인 아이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
네, 그러면 아이링을 비롯해서 억스코리아에서 사용하는 주요 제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
네, 여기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 아이링 제품을 가지고 스마트폰을 떨어뜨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동시에 여기 있는 다른 주변 액세서리들을 통해서 차량에 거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벽이나 책상 앞에다가 핸드폰을 계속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는 역할들을 하는 액세서리들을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최근에 아이폰 8이랑 아이폰 10이 출시가 됐잖아요. 그래서 무선 충전을 지원할 수 있게 기존의 아이링에서 링 부분을 분리해 가지고 무선 충전을 할 수 있고, 기존의 아이링이 케이스에 붙어있는 형태의 제품들을 새로 만들어서 이번에 MIK 컨퍼런스 행사를 통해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.
네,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?
네, 또 오늘 행사에 온 것 같이 저희 같은 중소기업들은 이 미디어를 통해서 아무래도 세일즈 피치를 할 경우가 적다 보니까 또 이런 행사들을 좀 참여하고 좋은 제품을 잘 알릴 수 있는 방법으로, 그리고 또 해외에도 저희가 내년에는 더 집중을 해서 진출해 볼 생각입니다.
네, 더 나은 모습의 억스코리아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